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 이렇게 생긴 방어형 슬래시 이름은요, 방어형 슬래시인데 페이퍼 블레이드 바이퍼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야, 바이퍼의 그립을 한번 볼게요. 네, 아저씨 바이퍼 아니고요. 그립은 슬래시 그립이라고 해서 이렇게 접은 거예요. 슬래시 그립이라고 해서. 어쨌든 지금 바로 접는 방법 시작해볼까요? 색종이 3장과 만 필요하면 누구든 따라 접을 수 있는 거고요. 먼저 프레임. 이거는 A4용인데 이건 색종이. 먼저 프레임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저는 아무 색이나 나와도 돼서 아무 색이나 위로 가게 해서 아무 색이나 아래로 가도록 할게요. 먼저 가로 세로 대각선을 접어주세요. 가로 세로만 해주세요. 가로 세로 하면 저 따라 접으면 되고요. 대각선 하면 방석접기 두 번 하고 모두 펼치고 해서 접는 거예요. 똑같이 이번에 저는 대문접기로 해볼게요. 대문접기, 저것도 대문접기로 접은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는 현수는 무슨 거 할지 모르겠고 저가 다음에 할 시간에는 블로디 롱기누스 접어볼 건데요. 오늘은 아니죠, 바이퍼죠. 자, 그 다음은 또 여기 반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삼각형으로 밖으로 내밀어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한 다음에 펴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지붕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자, 이제 밑에도 반대쪽도 똑같이. 근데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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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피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모양이. 신기하죠? 저 안 눌렀는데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사각주머니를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어떻게 만드는지 아시죠? 자, 이거를 벌려서 이렇게 눌러 접기 해주세요. 벌려서 눌러 접기 세 군데도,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방어형이니까 밖으로 내밀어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군데도 밖으로 내밀어 접어주세요. 그러면 초록 색깔이 잔뜩 보이. 이 안에 것도 밖으로 내밀어 주세요. 네, 하나 했네요. 자, 이렇게 나머지 세 군데도 하면은 팽이의 정기형이 돼. 이렇게 정기형이 됐어요. 그 다음은 이제 얘 손잡이 마침 코어를 접어볼 거예요. 코어는 하고 싶은 색깔이 아래로 가도록 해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방석 접기 해주세요. 핀 다음에 방석 접기. 이거는 뭐냐면요. 네모 아저씨 팽이 코어 기본형인데요. 기본형으로 접으면 돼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방석 접기. 오늘은 그립 접을 때 이렇게 할 거예요. 그 다음은 뒤집어서, 코어는 뒤집어서 방석 접기 해주세요. 또 마지막 방석접기예요. 코어의 마지막 방석접기. 네 군데 다 하면 뒤집으면 네모 아저씨 팽이 코어 기본형이 됐어요. 이번에 끼워줄게요. 이렇게 두 개 먼저 끼운 다음 이거를 벌리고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됐죠. 뚜껑 화격기, 이 사각주머니 부분을 모두 닫아주세요. 그 다음 이 부분에 아까 접었던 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위쪽만 한 번 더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넘겨주세요. 이렇게요. 그 다음은 이 아까 넘겼던 부분의 끝을 삼각형으로 이렇게 자, 좀 넘어도 되지만 이렇게 안 보이시죠? 잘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군데 똑같이 해주세요. 자, 이제 두 군데 남았고 마지막 한 군데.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벌리면서 넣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저 안으로 넣어 접기 해주세요. 나머지 세 군데 또 똑같이요.
자, 마지막 한 군데 또 그 다음에 이 안에를 벌린 다음에 이 코어의 뚜껑 부분을 밖으로 내접어 주세요. 그 다음 안으로 넣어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하나 슬래시 그립만 남았어요. 슬래시 그립은 저번에 접었던 이 그립보다 다르죠. 슬래시 그립하고 비교해볼까요? 자, 여기 얘는 다른 색깔이 있어요. 얘는 없고 여기 뾰족하게 있고 이렇게 다른 면이 있어요. 어쨌든 코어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코어도 하고 싶은 색깔이 아래로 가도록 해서 대각선이나 가로, 세로를 접어주세요. 저 대각선으로 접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방석접기 해주세요.
이 소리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이런 소리도요. 이런 소리도요. 야, 그러면 생각이 잘 하면서. 자, 이렇게 방석접기 한 다음에 이런 것도 방해지. 이런 것도 방해서 나 뭐 할지 내가 알려. 사슴벌레 미니카 현수가 접는다는데요. 그 다음에는 제가 접을 거는 블로디 롱기노스입니다. 그 다음 뒤에 접어주세요.
저도 블로리 롱기누스 할 거예요. 그거 10개 각 달려있는 그거. 그로 블로리
걔 이름은 뭐, 그거 블로디 롱기노스 아니에요.
롱기누스도 할 건데요. 저 그것도 하고 블로리 롱기누스도 할 건데요.
저도 그것도 할 거. 저도 임페리얼 드래곤이 하지만 더 셀 것 같은데요. 자, 방석접기 한 다음에 또 뒤집지 않고 방석접기 주세요. 그 다음에 더하기자로 접은 다음 뒤집어서 대각선자로 접은 다음 이 상태로 뒤집어서 이렇게 거꾸로 접어주세요. 이거 엄청 편하네. 이러면 플래시 그립이 완성됐고요. 바로 끼워볼게요. 자, 자,
플레이시 그립이죠?
네, 자, 짜잔! 이제 이렇게 생긴 방어형 플래시 바이퍼를 완성시켰어요. 바이퍼 재밌게 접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